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밤중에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목이 말라서 물을 제가 마셨어요. 네. <clears throat> 방송 시작하기 전에 물이랑 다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크림빵 신경 쓰느라고 물을 못 챙겼더니 조금 다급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옵니다. 세 번째 주제는 두 번째 주제처럼 웃음이 가득한 그런 주제는 아닙니다. 좀 짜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주제는 꼭 다뤄야 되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우리의 투쟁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준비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서울중앙지검 4차장 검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창수 검사장, 조상원 차장검사, 이 둘의 소름 끼치는 공통점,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이 두 사람은 이번 달 말에 탄핵을 당할 사람들입니다. 탄핵 대상에 포함되어 있죠. 여기에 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까지 포함을 시키면 딱 탄핵 세트가 됩니다. 근데 부장검사 빼고요. 일단 이창수 중앙지검장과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 이 두 사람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 우리가 잘 몰랐지만 가만히 보니까 이들은 꽤, 꽤 악질이네요. 악질이란 말 외에는 제가 다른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도대체 뭘 보고 이들을 악질이라고 하느냐고요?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어제 보도된 내용입니다. 김건희 불기소 이 처분을 내린 이창수 지검장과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 최재훈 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 이들에 대한 탄핵 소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28일이나 29일 국회에 보고가 되고 곧이어서 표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탄핵소추안은 보고한 지 22시간 이후 그리고 24시간, 아니 72시간 이내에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8일에 보고를 한다면 다음날 오후부터 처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시간을 딱 맞춰서 처리하겠다, 이런 계획인 거죠. 경우에 따라서는 법사위에 넘겨서 추가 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검사들이 국회에 잘 기어 나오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특별한 다른 조사 없이 바로 탄핵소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건 같은 경우는 조사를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다 나온 행동이잖아요. 그죠? 김건희 불기소라는 행동을 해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동 그 자체가 문제가 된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할 건가? 과연 필요할까? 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들이 이번에 탄핵 대상이 됩니다. 자, 탄핵 얘기가 나오니까 또 적폐 언론들이 지랄 방정을 뜹니다. 또 검사 탄핵 카드 꺼냈다고. 기소가 마음에 안 든대. 부산일보 보면 좀 왔다 갔다 해요. 그죠? 근데 부산일보가 박근혜 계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기소가 마음에 안 든다? 아니, 누가 기소 마음에 안 든다고 합니까? 불기소가 마음에 안 든 거지. 김건희 불기소가 마음에 안 든다지 기소가 마음에 안 든답니까? 하여튼 참 기사 더럽게 쓰는 애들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언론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라 함은 그 광고와 기사를 바꾸는, 그래서 대기업의 눈치를 보는, 기득권의 눈치를 보는 언론사들은 이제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자가 기업을 압박해서 광고를 따내고 그 광고의 대가로 기업이 원하는 기사를 써주거나 기업이 원하는 기사를 빼는 거, 이거는 뇌물죄와 다름없이 다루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사하고 광고를 거래하는 행동, 이건 명백히 위법한 겁니다. 지금 현행법으로도 배임수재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 배임수재, 일종의 뇌물죄예요. 뇌물죄가 공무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인데 배임수재는 민간인, 그중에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고용인, 피고용인한테도 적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일종의 뇌물죄와 비슷한 거예요. 저는 기사와 광고를 거래하는 행동, 이 자체는 뇌물죄에 준해서 처벌해야 한다 생각하고요. 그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어떻게 밝힐 거냐라고 비웃는 사람이 있던데 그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너무나도 쉽게 드러납니다. 기사가 작성된 시점과 돈이 온 시점 맞춰봐. 딱 떨어져! 딱 떨어져. <clears throat> 그리고요, 또 있죠. 기업들로부터 신고를 받는 겁니다. 기업이 자진신고를 하면 혹은 언론사가 자진신고를 하면 처벌을 면하게 해주겠다. <laughs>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여튼 방법은 많아요. 특히 여러분들 그 각 언론사들, 특히 경제지들 무슨 무슨 대상, 뭐 소비자 대상, 브랜드 대상 뭐 이런 거 뭐 하죠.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전후로 얼마나 광고 많이 받는데 그 광고 받고 브랜드 대상 주고 그런 거예요. 그거 순 사기야. 그리고 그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광고주 협회에서 관련된 자료도 나와 있어요. 광고주 협회에서 무슨 무슨 대상, 브랜드 대상이니, 무슨 뭐 소비자 대상이니 이거 순 광고 목적일 뿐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거 광고주 협회에서 나온 책자가 있거든요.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기자들이 와가지고 협박한다고. 그러니까 아예 그런 상 자체를 없애버려야지. 그 상 자체가 뭐다? 그 상 자체가, 그 상이 오갔다라는 것 자체가 뇌물, 불법적인 광고라고 간주가 돼야 되지 뭐. 아, 그럼 되잖아요. 너무나도 뻔한 겁니다. 아무튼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이 진행 중입니다. 탄핵 대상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있죠. 그리고 바로 이 사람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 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재훈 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이 있습니다. 참 이들은요 모두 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무혐의 처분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디올백도 무혐의 처분한 사람들이죠. 중앙지검 형사 1부장인가가 아마 디올백 처리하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 부장검사 한 명이 포함됩니다. 그것만 빼면은 딱 이 사람들이에요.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은요, 이 사람은 성대 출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창수 중앙지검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A급이 아니다. 이 사람은 알려진 인물 아니었고 B급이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이 사람은 특수부 검사도 별로 안 했던 사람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 사람은 그동안 좀 소외됐던, 검찰 인사에서 소외됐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발탁해 준 사람이 추미애 장관이죠. 근데 이 추미애 장관을 배신 때리고 윤석열 편에 붙은 게 이창수입니다. 그 뒤로 윤석열의 설거지꾼이 되었죠. 윤석열이 하기 힘든 사건, 직접 다루기 힘든 사건이 다 누구한테로 왔다? 이창수한테 갑니다. 이창수는 전주지검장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사위 관련된 수사를 합니다. 지금까지 그 사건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그 사건을 잘 처리했다라는 공로를 인정받아서 중앙지검에 옵니다. 그리고 지금 김건희 디올백 사건을 처리하죠. 그런데 그 전에는 어디 있었느냐? 예, 수원지검 성남지청 지청장이었습니다. 수원지검 성남지청장. 수원지검 성남지청장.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2022년 10월에 우리 성남지청 앞에 가가지고 2022년 겨울이었군요. 이재명 대표를 검찰이 소환해서 이재명 대표가 성남지청에서 조사를 받았던 적, 한밤중까지 조사받았던 적 기억하시죠? 성남FC 사건이라든지 김문기 사건이라든지 등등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때 성남지청장이 누구였다? 이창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창수는 이재명을 잡은 뒤에 문재인을 잡았고 그 다음에 김건희를 살려준 삼중 <laughs> 영웅이지. 북한식으로 말하면은 삼중 영웅 칭호를 받은 놈이야. 애시당초 그런 놈이에요. 출세 못하던 놈인데 갑자기 윤석열이 출세를 시켜준 거야. 그러니까 뭐 윤석열의 설거지꾼이 된 거예요. 지금 검찰 내부에서 이재명 관련 재판이라든지 또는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사건이라든지 김건희에 대한 것이라든지 이거 서로 안 맡으려고 해. 검사들이 정권 하나에서 뭐 끝날 거야? 걔들 계속 먹고 살아야 되잖아. 계속 검사질 해야 되잖아. 그런데 특정 한 정권한테 충성했다가 자칫 영원히 나가리 될 수도 있고, 자기 돈벌이 나중에 퇴임하고 난 다음에 돈벌이에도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한 사건은 이제 안 하려고 그래. 얘네들도 약아져가지고. 그러니까 그 일을 지금 누구한테 맡긴다? B급들한테 맡긴 거야. 특히 지금 윤석열 꼬라지를 일찌감치 간파하고 도망간 애들 되게 많아요. A급 검사들 중에 상당수는 윤석열 꼬라지 안 되겠다, 도망가자, 일찌감치 도망간 애들 되게 많아요. 검사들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도 있거든. 특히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공모도 하고요. 외부 사람을 그냥 검사장으로 앉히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겠어? 이럴 땐 차라리 나가는 게 나은 거야. A급들 다 나갔어. 그래서 B급들이 설치는데 그 B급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이창수인 거예요. 이창수는 서울대 출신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 이 사람을 보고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관상은 과학이다. 무슨 말씀하시는지 제가 알겠더라고요. 이 사람은 72년생이고요. 연수원 32기입니다. 건국대 법대 출신입니다. 수원지검, 남부지검, 중앙지검을 근무를 했는데 이 사람은 어디를 지켜봐야 되느냐? 성남지청장을 봐야 됩니다. 성남지청 차장. 또 성남지청이네. 혹시? 예, 맞습니다. 이 사람이 성남지청 차장을 하고 있을 때 이창수도 성남지청 지청장이었어요. 이창수, 조상원 콤비였던 거예요. 이 콤비가 이재명 대표를 당시 수사했던 겁니다. 두 번이나 세 번이나 불러서 소환 조사했던 바로 그 작자들이에요. 이 사람은 대구지검 2차장을 거쳐서 중앙지검 4차장이 됩니다. 그리고 최재훈 반부패 2부장. 75년생인데 부산 출신이라고 합니다만 고등학교를 서울 구정고등학교 강남에서 나왔네. 근데 왜 부산? 예, 이 사람 부산 출신 아니에요. 아마 부모님 고향이 부산일 거예요. 그래서 부산 출신이라고 쓴 거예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대검 범죄정보 2담당관이었습니다. 대검 범정이 뭐 하는 데입니까? 예, 검찰총장의 호위무사죠. 얘는 윤석열과 이원석의 호위무사였습니다. 그리고는 반부패 부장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윤석열의 사람인 거야.
<clears throat> 자, 이 세 사람인데 우리가 여기서 지켜봐야 되는 사람은 바로 이 두 사람. 나란히 성남지청에서 근무한 이창수와 조상원입니다. 더군다나 이창수는 전주지검장을 거쳤다가 중앙지검장이 되는데 전주지검장일 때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 두 사람들은 다 뭐 성남지청에서 근무하면서 지청장과 성남지청 차장검사로 일하면서 성남FC 사건과 김문기 사건 등등 백현동 그 사건 등도 이 사람들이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백현동과 관련해 가지고 그 선거법 사건 말고 백현동 이거를 배임 혐의로 기소한 사건이 있죠. 그 사건도 이 사람들이 한 겁니다. 달리 말하자면 얘들은 윤석열의 개인 거죠. 윤석열이 시키면은 시키는 대로, 윤석열이 원하는 사건만 골라서 윤석열의 입맛대로 처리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사건도 윤석열의 입맛대로 처리해 준 자들인 거죠. 한 번 걸리는 영원한 걸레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에 딱 어울리는 자들입니다. 한편으로는 얼마나 지금 일을 맡겠다는 사람이 없으면 한 놈이 이렇게 이게 독박을 쓰겠어. 사실 우리가 여기서 잘 지켜봐야 되는 것이 검사들이 이렇게 일을 몰아주는 경우가 없습니다. 나눠 가지죠. 근데 얘는 뭐 독박을 쓰고 있죠. 왜 그렇겠습니까? 다른 검사들, 소위 말하는 A급, 원래 잘 나갔던 검사들은 이런 사건 안 맡으려고 하는 거죠. 지들이 봐도 일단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이 사건 잘못 풀어나갔다가 나중에 뒷감당이 힘든 거죠. 자, 이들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들이 김건희를 풀어줄 수 있었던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들? 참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저는 그리고 이보다 더 소름 끼치는 게 있습니다. 이 두 사람 다 아까 A급이 아니라 그랬죠. 한 사람은 성대, 한 사람은 건국대. 검사들 내부에서는 성골, 진골 다 아니고 육두품도 한 오두품 정도 되는 애들인 거죠. 오두품이 어떻게 서울중앙지검까지 올라왔어. 서울중앙지검 차장까지 올라왔어. 이제 잘하면 검찰총장을 바라볼 수도 있고 또 잘하면 검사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 육두품, 오두품이 갑자기 올라갈 수 없는 자리를 바라보게 됐으니 얼마나 미친 듯이 설치겠습니까? 이창수 중앙지검장이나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은 오두품 검사라는 점에서 동일합니다. 오두품 검사가 어쩌다가 윤석열의 눈에 띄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는 일을 떠맡아서 윤석열이 원하는 결론을 내주고 출세하겠다는 것인 거죠. 이들은 양심이 없어요. 오로지 출세만 있을 뿐이지. 그리고 그 일을 지금 두 놈이 나란히 붙어가지고 검사장과 차장검사로 나란히 붙어가지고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자들인 거죠. 그래서 저는 소름 끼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아, 성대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제가 성대 마피아라고 해서 몇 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 성대 출신들이 사실 몇 명 없어요. 몇 명 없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성대 출신들이 등장을 합니다. 주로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죠. 황교안, 윤갑근, 홍만표, 그리고 이번에 이창수입니다. 정권 말기나 정권 교체기에서 곤란한 사건, 특별한 사건들을 맡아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거의 망나니 역할을 한 거죠. 핵심 망나니 역할을 하고 그 대가로 승진을 한 자들, 동시에 그걸로 돈을 번 자들입니다. 성대가 그런 거를 어떻게 잘 맡아요. 윤갑근 검사 같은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설거지 담당이었어. 좋게 말하면 구원투수 담당, 안 좋게 말하면 설거지 담당. 근데 그보다도 조금 더 안타까운 자리에 있는 사람이 건대 출신 조상훈 검사죠. 이 사람은 사실 솔직히 말해서 검사장 되기 어려워요. 근데 이 사람은 정권의 눈에 들어서 윤석열 똥구멍 닦아주고 가는 겁니다. 진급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 얘들한테 양심이 있겠어? 정의가 있겠어? 뭐가 있겠어? 그냥. 예. 그러니까 이런 자들은 빨리 탄핵을 시켜서 내쫓아야 되는 거예요.
자, 고무옷으로 때려잡자님, 나는 설거지 안 좋아해요 라고 하셨는데, <laughs> 예, 성대 출신으로 검사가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laughs> 예. 다른 성대는 설거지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성대 출신으로 검사가 된 사람들, 예, 설거지 담당이라는 겁니다. 예. 자, 고무호수님, 성대 아니고 성균관대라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법대도 아니시라고요? 네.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2시 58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주제 여기까지 하고요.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